아빠는 이제
이혼 했단다.
네, 씨발. 왜요?
사실을
제가 대리를 신청했어요.
그럼
빨리 이곳을 피하시기 바랍니다.
먼저 조용한 곳으로 가요.
여보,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?
좋은 것 같습니다.
어머, 씨발, 갑자기 왜?
여보, 개새끼야, 혼나요?
미친
안 돼요.
맞아.
우와, 우리 아빠 최고.
무사하게 념으로 고기 외식 어때?
이혼
에휴, 설마 설마 하더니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
씨발.
안 돼!
이 요새가 주고시나.
아, 괜찮아요, 어머니. 소고
외식 어때?
고맙습니다.